오늘은 어, 그 방사선 얘기를 아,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어, 항암 하시는 분들 중에서 방사선을 함께 해보는 게 좀 어떠냐라는 그런 권유를 아마 받는 경우가 아마 많이 있을 거예요. 어, 사실 어, 저도 어, 외래에서 뭐 방사선을 이제 권하게 되는 경우가 이제 분명히 있는데, 이제 이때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항암도 힘든데 아, 방사선까지 같이 하면 좀 더 많이 힘들지 않을까요? 이제 하고 이제 가장 많이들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너무 당연한 건데, 아, 제가 얼마 전에 발가락 수술을 한번 했는데, 근데 그거 하나 받는 것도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심지어 항암도 하는데 방사선을 아, 추가로 한다라고 하면 분명히 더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것과 관련해서 아마 간단하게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 항암하면서 어, 방사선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어, 좀 얘기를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럼 이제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어, 항암과 방사선에 그러면 어떤 어, 차이가 있나, 이제 무언가를 이제 간단하게 한번 봐보면, 사실 제가 이제 많이 듣는 아, 질문 중에 하나기도 한데, 항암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드리면 어, 항암 말고 뭐 수술 말고 뭐 그런 방사선을 뭐 해볼 수는 없나요? 사실 이런 얘기를 이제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방사선은 국소 공격이에요. 그러니까 방사선은 일반적으로 아, 방사선을 하는 그 부위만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항암은 이론상으로 국소 공격이 아니고 여기저기 퍼져 있는 암세포를 이제 전반적으로 공격을 하는 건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암이 아, 조금 많이 퍼진 경우, 혹은 앞으로 퍼질 것 같은 위험도가 좀 높은 경우, 이제 그런 경우는 방사선만 하게 되면 아, 퍼져 있는 암세포를 공격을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한 군데를 어디 방사선을 아, 해서 공격을 한다고 하면 그 부분은 아, 좋아질지 몰라도 항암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다른 부위로 이제 암세포가 퍼져버리면 이제 그동안 했던 노력이 많이 퇴색되어 버리니까 이제 우리가 항암은 아, 하면서 이제 방사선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이제 일반적으로 어, 이야기를 아, 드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항암을 하면서 이제 방사선을 아, 추가로 같이 하는 경우는 그럼 구체적으로 언제냐? 사실 이 이야기는 너무 경우의 수가 많아요. 뭐 하지만 굳이 구분을 한다면 크게 아마 한 뭐 한 세 가지 정도로 어, 예를, 아, 구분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뭐 첫 번째는 완치를 목적으로 이제 하는 경우에 수술 대신의 방법으로 항암 방사선을 하게 되는 경우, 뭐 예를 들면 식도암 같은 경우에 우리가 수술하는 것 대신에 완치를 목적으로 항암 방사선을 이제 함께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가 될 테고, 또 하나는 수술하기 전에 혹은 수술 후에, 그러니까 수술하기 전에 좀 더 완벽한 수술을 할 수 있도록 항암 방사선을 하게 되는 경우, 혹은 수술하고 나서 재발 위험도를 좀 낮추기 위해서 항암 방사선을 하게 되는 경우, 뭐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방사선이 완치 목적은 아닌데 이제 우리가 환자분의 증상을 이제 좀 컨트롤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경우, 예를 들어서 뼈에 이제 암, 뼈전이가 좀 심한 경우에 뭐 통증이 너무 심할 때 방사선을 하면 통증을 좀 많이 좋아지게 한다든가, 혹은 뭐 신경 압박이 있는 경우에 마비를 예방하기 위해서 한다든가, 뭐 혹은 부러지기 쉬운 부위에 어, 미리 방사선을 내서 어, 부러지는 거를 예방을 한다든가, 뭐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어, 우리가 하기 위해서 우리가 방사선을 함께 해볼 수 있겠다 정도로 어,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외에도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얘기가 너무 길어지니까 이 정도만 한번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오늘은 항암 하시면서 아, 방사선을 하는 게 좋겠다라는 아마 이야기를 들으시는 경우가 아, 있을 텐데, 왜 하는지 이유가 뭔가 아, 간단히 아, 얘기를 했고, 그럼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대로 항암 방사선을 함께하면 힘들지 않은가? 간단히 얘기 드리면 힘들 수도 있기는 한데, 아, 상당수는 아, 큰 무리 없이 아, 잘 이겨내시는 경우가 아, 많다 정도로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어, 이제 암의 종류, 또 암이 어디 있는가, 그리고 항암제는 어떤 걸 쓰는가, 또 방사선을 어디에 하느냐, 아, 위치가 어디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약간 수월도 힘들고 이런 부작용이 좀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 뭐 별로 거의 안 힘든 경우도 있고, 하면서 좀 많이 힘든 경우, 그러니까 부작용이 심한 경우도 분명히 있기는 있는데, 이제 이러한 경우도 대부분 담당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셔가지고 이제 나타나는 부작용에 대해서 어, 관리를 어, 잘 한다면 어, 잘 이겨내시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어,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항암하면서 방사선이 꼭 필요한 상황이라면 관리를 잘 하시면서 방사선을 함께 하는 게 도움이 된다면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는 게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다 정도로 얘기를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힘내시기를 바라겠고요. 아, 암치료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